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이가 많은 이를 나무라지 말고 아버지를 대하듯이 권면하십시오. 젊은 남자는 형제를 대하듯이 권면하십시오. 나이가 많은 여자는 어머니를 대하듯이 권면하고 젊은 여자는 자매를 대하듯이 오로지 순결한 마음으로 권면하십시오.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십시오. 어떤 과부에게 자녀들이나 손자들이 있으면 그들은 먼저 자기네 가족에게 종교상의 의무를 행하는 것을 배워야 하고 어버이에게 보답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일입니다. 참 과부로서 의지할 데가 없는 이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밤낮으로 끊임없이 간구와 기도를 드립니다. 향락에 빠져서 사는 과부는 살아있으나 죽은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런 것을 명령하여 그들이 비난을 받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누구든지 자기 친척, 특히 가족을 돌보지 않으면 그는 벌써 믿음을 저버린 사람이요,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나쁜 사람입니다. 과부로 명부에 올릴 이는 예순 살이 덜 되어서는 안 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사람이라야 합니다. 그는 착한 행실을 인정받는 사람이라야 하는데 자녀를 잘 기르거나 나그네를 잘 대접하거나 성도들을 자기 집에 모시거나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도와주거나 모든 선한 일에 몸을 바친 사람이라야 합니다. 젊은 과부는 명단에 올리는 것을 거절하십시오. 그들은 그리스도를 거슬러 정욕에 이끌면, 이끌리면 결혼을 하고 싶어 할 것이고 처음 서약을 저버렸기 때문에 비난을 받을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면서 빈둥거리는 것을 익힐 것입니다. 더욱이 그들은 빈둥거릴 뿐만 아니라 수다를 떨고 남의 일에 참견하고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젊은 과부들은 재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가정을 다스려서 적대자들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바랍니다. 어떤 과부들은 이미 곁길로 나가서 사탄을 따라갔습니다. 어떤 여신도의 집안에 과부들이 있거든 그 여신도가 그들을 도와주어야 할 것이요, 교회에 짐을 지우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야 교회가 참 과부들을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영적 깨달음의 좋은 시간, 귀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한 성도들을 대할 때에 가족과 같이 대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면 교회 안의 성도들, 나이가 많거나 적거나 남자나 여자나 예외 없이 모두에게 존중의 마음으로 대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존중과 배려의 언어를 가지고 그들을 존중하면서 대하라. 그리고 어, 그들을 아버지를 대하듯이, 어머니를 대하듯이, 형제와 자매를 대하듯이 하라는 겁니다. 그냥 어, 그것처럼이 아니라 사실은 교회 공동체 안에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 가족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진 가족 공동체입니다. 우리 모두가 가족이라는 것이죠. 예외 없이 모두가 한 가족입니다. 그래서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를 챙겨주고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서로가 서로에게 가족으로 대하고 있는가? 어쩌면 가족이기 때문에 용납해 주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가족이기 때문에 더 품어주는 경우도 많을 겁니다. 우리 공동체가 참 가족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 안에 들어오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가정의 따스함을, 가족의 사랑을 경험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외로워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 고독 가운데 힘들어합니다. 그런 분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목장을 통해서 아, 이것이야말로 가족이구나. 연합교회 공동체에서 생활하면서 이런 가족이 없다라는 고백. 그래서 이곳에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 과부에 대한 그런 그 구제와 돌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에 뭐 과부를 대변하는 이 에, 가난한 사람, 그리고 소외된 사람, 외로운 사람들을 교회가 외면하지 말고 돌아보아라 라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어려운 이웃을 외면하지 않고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 바깥에 있는 이웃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돌보라. 삼 절 말씀 보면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십시오. 여기서 존대한다는 말이 그를 소중히 여기고 돌보라라는 겁니다. 교회는 돌봄의 공동체입니다.
나이가 있든 적든 가진 게 있든 적든 그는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오면 영적인 돌봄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런 영적 돌봄이 필요한 존재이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런 돌봄을 통해서 회복이 일어나고 성장이 일어나는 겁니다. 과연 우리 공동체가 누군가를 돌보고 있는가? 목장에 연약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모두가 다 성숙하거나 또 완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돌봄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꼭 그 돌봄이 필요한 사람을 품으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 보면 많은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의 영적인 필요를 채워주고 정서적인 필요를 채워주고 또 실질적인 필요를 채워주면서 그들이 또 세워져 가는 그런 모습이 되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 자녀들이 다 돌봄의 대상이잖아요. 그가 온전히 성숙할 때까지 계속해서 사랑을 베풀고 필요를 채워주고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돌봄의 대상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이런 돌봄의 대상들을 우리가 잘 돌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이 그 돌봄의 대상이라면 잘 또 보호받고 또 위로받고 격려받고 혼자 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십시오. 언제까지만, 언제까지나 돌봄의 그 어, 위치에만 있지 마시고 누군가를 돌아볼 수 있는 그 위치로 나아가셔야 됩니다. 세 번째, 우리가 또 말씀을 좀 살펴보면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보면 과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나이가 많은 과부, 젊은 과부. 어, 과부이더라도 그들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위로받고 돌봄을 받고 구제를 받기 위해서는 선한 행실이 뒷받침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바울은 앞서 감독과 집사의 그 자격에 대해서 또 그들이 갖추어야 할 덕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오늘 과부, 연약한 사람, 돌봄을 받는 사람들에게까지 이것을 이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 절 말씀 보면 그는 착한 행실을 인정받는 사람이어야 한다. 자녀를 잘 기르고 나그네를 잘 대접하고 성도들을 자기 집에 모시고 어려움 당한 사람들을 도와주거나 모든 선한 일에 몸을 바친 사람이어야 합니다.
어쩌면 도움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 말씀대로 보면 많은 도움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가진 것이 없고 부족하고 연약하다 하더라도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강점이에요. 누구나 남이 갖지 않은 것 한 가지 이상은 있습니다. 비교해 보건대 나는 저 사람보다 더 많이 가지지 못했고 또 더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다라고 여기지만 좀 깊이 들어가 보면 나에게는 남이 가지지 못한, 남에게 없는 그 강점 반드시 있어요. 그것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또 어, 개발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통해서 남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걸 보세요. 어, 가난한 사람, 외로운 사람, 소외된 사람의 대명사인 과부에게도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자녀를 잘 길러요. 착한 행실을 인정받습니다. 나그네를 대접하고 성도들을 자기 집에 모셔서 친교하고 교제하고 섬기고 어려움 당한 사람들 도와주거나 선한 일에 몸을 바친 사람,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나는 안 돼. 나는 이래서 못해. 나는 이것밖에 안 돼서 그건 불가능해 라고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에게 여러분만의 강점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나에게 없는 거 다른 사람 보면서 부러워하고 또 시기하고 질투하고 염려하고 또 한탄하지 마시고요. 나에게 주어진 것 가지고 섬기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주어진 것 가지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주신 것은 무엇인가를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경건과 신앙의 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극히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보세요. 착한 행실을 인정받고요. 모든 선한 일에 몸을 바친 사람, 신앙의 본이에요. 말과 행실의 본이 되는 거. 어쩌면 힘든 상황 가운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어, 답답한 상황 가운데 오히려 더 열심히 제대로 섬기고 행하는 사람이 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현실과 상황 속에서 자녀들에게 본이 되시고요. 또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려면 마음을 좀 다잡아야 됩니다. 어, 흐트러지면 안 돼요. 해이해져서도 안 됩니다. 중심을 좀 잡고 또 의지를 가지고 결단하면서 가야 됩니다. 그런 의지력, 결단 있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어떤 여신도의 집안에 과부들이 있거든 그 여신도가 그들을 도와주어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교회가 짐을 지지 않도록 성도가 도와주시는 부분을 좀 도와주어라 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교회 공동체는 가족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가족은 서로에게 책임을 지는 공동체입니다. 나 몰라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또 부담과 짐이라기보다는 기도의 책임을 주는 거고 섬김의 책임을 가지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작은 어, 책임감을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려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나는 어떤 위치에 있는가? 나는 우리 교회 공동체, 신앙의 공동체에 어떤 책임을 지고 있는가를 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책임을 지는 것에서 부담스러워합니다. 웬만하면 깊이 발을 들여놓고 싶지 않아요. 책임 소재가 있고 또 책임을 진다는 것은 의무감이고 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 공동체 안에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됩니다. 가족이잖아요. 가족은 무엇입니까? 아, 서로의 짐을 함께 지는 아, 사람, 관계를 말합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은요, 관계성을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느냐, 얼마나 가까운 관계를 맺고 있느냐. 물론 그 관계 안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많은 짐이 쥐어지고 또 부담이 될 수 있고 또 서로가 서로에게 기대와 실망을 안겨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관계성을 떠나서는 신앙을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나도 그 관계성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과 내가 어떤 관계성을 맺고 있는가? 하나님은 여러분과 관계를 맺고요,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을 다하기 원하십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깊이 가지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한 책임도 별로 없을 수도 있고요. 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또 깊은 관계성 속에서 교제하기를 원하는데 그 관계가 깊어지지 않은 것 같아 어, 볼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관계가 좀 깊어지면 좋겠습니다. 가정 공동체 안에 들어오신 여러분들, 신앙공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좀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깊이 품을 수 있는 관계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가족으로서의 사랑을 좀 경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한번 다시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구성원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또 존중받아야 됩니다.
어려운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도와주고요. 경건의 말과 행실에 본을 보여야 합니다. 그리고 서로에게 책임을 다하면서 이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가족으로의 사랑을 경험하고 위로를 경험하고 힘을 경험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더욱더 단단하게 탄탄하게 세워지는 겁니다. 이 가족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아름답게 세워주는 그런 관계 맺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